어떻게 보십니까?
예, 지금 말씀이 핵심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
예.
공공 보건의료기관, 지방의료원의 이제 경쟁력이 약화된 요인이 민간 의료기관과의 경쟁력이 약화되기 때문이잖아요.
그럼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고요.
예. 근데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전국민 건강보험 가입자가 96.8%입니다.
예. 예.
또 건강보험 가입자나 의료급여 환자나 사실 지방의료원이나 대학병원이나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의료비의 차이는 있지만 의료에 대한 욕구는 자신을 중심으로 하면 최선의 진료, 최상의 진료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수가는 좀 부수적인 요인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추려면 기초생활 수급자, 어려운 계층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필요한 수요와 공급이 파악이 돼야 되는 건 맞는 것이고요.
예.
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기능 전환을 해야 되는데 민간 의료기관과 경쟁하지 말고 보완하는 부분은 민간 의료기관이 어쩌면 적자 때문에, 투자 때문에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 꼭 필요한 것인데 예를 들면 결핵 환자 많아지고 있는데 결핵을 위한 입원 시설이라든지 호스피스 병동이 부족하잖아요.
예.
그래서 결핵, 호스피스 병동, 그다음에 이제 재활도 장기적인 치료를 요하기 때문에 또 만성적인 환자는 갈 재활병원이 부족하거든요.
예.
그런 부분. 또 지역에 따라서는 분만과 응급의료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필수 진료 중에는 분만과 응급의료, 그다음에 아까 민간이 투자를 꺼려하는 호스피스 병동이나 결핵병동, 예, 또 국가 재난 사태에 대비한 격리병동, 이런 것들에 대한 기능 전환을 지역별로 할 필요가 있고요.
돈이 안 되니까. 예. 예. 네.
또 강원도 의료원의 경우를 들면 거긴 탄광촌이어서 진폐증 환자가 많잖아요.
예.
호흡기 환자가 많은데 산재병원에서 진폐증을 위한 전문 시설이 있는 병원들이 진폐증 환자가 점차 감소하기도 하지만 수지가 안 맞아서 그런 환자를 보기를 꺼려하거나 축소된 측면이 있습니다. 근데 최근 강원도에서는 산재 환자를 위한 병원을 건립했거든요.
예. 특화된 지방의료원, 특화된 지방의료원.
예.
예.
그 지역의 풍토에 맞는 그 지역민을 위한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해야 되는 것이죠.
예. 예.
예.
그러면